알지스윙의 템포는 멈췄다가 친답니다. 백스윙을 하면 멈췄다가, 반드시 백스윙을 하면 멈췄다가 치는 것이 알지스윙의 템포입니다. 알지스윙의 템포는 멈췄다가 백스윙 올리시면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백스윙 올리시면 반드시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알지스윙만의 템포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백스윙을 하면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백스윙을 올리시면 반드시 멈췄다가 치는 것이 올바른 템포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백스윙을 하시면 반드시 멈췄다가 치십시오. 백스윙을 하시면 멈췄다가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멈, 멈췄다가 치셔야 여러분들은 올바른 자신만의 템포를 완성하게 됩니다. 백스윙을 하시면 멈췄다가 치신다면 여러분들의 템포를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멈췄다가 멈췄다가 치셔야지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올바른 템포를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멈추시오. <clears throat> 백스윙을 하면 멈춰주는 겁니다. 멈춰. 네, 백스윙을 하시면 멈춰주는 겁니다. 반드시 멈춰야 멈춰줘야 올바른 백스윙 템포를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멈추십시오. 백스윙을 하면 멈춰야 됩니다. 반드시 멈출 수 있어야 여러분들은 자신만의 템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멈추셔야 되죠. 반드시 백스윙을 멈추셨을 때 여러분들은 올바른 템포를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백스윙하면 반드시 멈춰야 되는 이유죠. 자신만의 템포를 완성하기 위해서 멈춰, 멈춰줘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백스윙 top에서 멈춰주십시오. 멈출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올바른 백스윙 top의 템포를 만들기 위해선 멈춰주시는 겁니다. 멈춰.
멈췄다가 치셔야지 여러분들의 스윙 템포가 일관된 템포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멈추시오! 백스윙을 하면 반드시 멈춰주십시오. 멈췄다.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템포를 완성시켜주는 알지 스윙입니다. 백스윙을 올리시면 멈춰주는 겁니다. 반드시 멈춰주셔야만 여러분들의 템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템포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백스윙 top에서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멈춰 주십시오. 멈췄다가 멈췄다가 말이죠. 백스윙 top에서 늘 멈출 수 있으셔야 됩니다. 반드시 백스윙에서 멈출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템포를 완성한 거가 되는 겁니다. 백스윙 top에서 멈추도록 노력하십시오. 잠깐 멈춰 주신다면 여러분들은 여유가 생깁니다. 멈추, 멈췄다가 친다. 알지 스윙의 템포입니다. 백스윙 올렸을 때 멈추는 것이 알지 스윙이 추구하는 템포입니다. 멈추는 것이 알지 스윙의 템포입니다. 멈췄다. 알지 스윙의 템포죠. 반드시 백스윙 올렸으면 멈춰야만 올바른 템포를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반드시 백스윙 top에서 멈추도록 하십시오. 템포를 완성하기, 완성하고 싶다면 멈춰주는 겁니다. 멈췄다가 치신다면 여러분들은 올바른 템포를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골프가 추구하는 템포, 일관된 템포, 알지 스윙과 함께합니다. 멈추시오!